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평범함을 위대함으로 바꾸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오늘은 어, 출판사 차선책에서 신간도서 오타니 쇼헤이의 쇼타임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투자에 어떻게 접목해 볼 수 있을지 어, 인사이트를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책은 어, 평범함을 위대함으로 바꾼 오타니의 어, 사십 가지 원칙을 스포츠 심리학자인 저자가 정리한 어, 내용입니다. 사십 가지 원칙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어, 노력과 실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어, 길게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본다면 오타니의 진정한 재능은 탁월한 메타인지 능력을 기반으로 한 끊임없는 노력과 실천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노력과 실천의 중요성은 많은 분들이 이미 자기계발서를 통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어, 총각네 야채가게로 유명한 이영석 대표님도 그중 한 분인데요. 이영석 대표님의 저서인 인생에 변명하지 마라. 이 책은 제가 지금까지 읽은 자기계발서 중 단연, 어, 일 위입니다. 이 책을 보면 우리가, 어, 왜 절실해야 하는지, 목표를 세우는 이유는 무엇인지, 실행이 왜 중요한지 등등 평소 우리가 왜라는, 음, 질문을 품을 만한 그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서 친절한 답을 제시해 줍니다. 물론 다소, 어, 좀 세게 하는 발언들도 있지만 맥락을 잘 이해한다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내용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책 오타니 쇼헤이의 쇼타임, 이 책은 어떻게 보면 이영석 대표님이 제시한 철학과 마인드를 실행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사십 가지 원칙이라는 것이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나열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인생에 변명하지 마라. 이 책은 자기개발의 큰 틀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고, 구체적인 방법은 바로 오늘 소개하는 이 책 오타니 쇼헤이의 쇼타임이라는 책을 보면 도움이 될 겁니다.
어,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이 마인드티비에서 왜 자기계발서를, 어, 소개하는 걸까 궁금할 텐데요. 자기계발서에서도 투자자로서 배울 점이 참 많습니다. 특히나 어떤 태도와 자세, 철학, 마인드 이런 것들은 어떤 책인지 그 종류에 상관없이 우리가 배울 게 있죠. 자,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오타니 쇼헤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야구 선수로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 세 가지. 첫 번째, 메타인지 능력입니다. 자기 자신의 장단점을 너무 잘 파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오타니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이 만다라트는 아주, 어, 유명한, 음, 것 중에 하나죠. 보시는 이 그림은, 어, 이천, 이천십 년 십이월 육일 오타니가, 어, 중학생 때인가요? 아마도 그 무렵에 자기가, 어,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어, 육십네 가지의 구체적인 방법들을, 어, 계획해서 작성한 만다라트입니다. 일본어를 이제 우리말로 바꾼 이미지가 바로 이건데요. 가, 제, 제일 가운데 녹색, 어, 진한 녹색이 바로, 어, 오타니의 목표입니다. 팔 구단 드래프트에 본인이 일 순위가 되겠다. 그거를 위해서, 어, 여덟 가지 목표를 세분화했습니다. 첫 번째는 몸을 만들고, 어, 두 번째는 제구, 세 번째는 구위, 그리고 네 번째는 스피드를 백육십 킬로미터 내는 것, 다섯 번째는 변화구, 여섯 번째는 운, 일곱 번째는 인간성, 여덟 번째는 멘탈. 바로 이, 어, 여덟 가지 목표를 더 세부적으로, 어, 계획을 세운 것이 바로, 어, 화살표로 해서 각각을 또, 음, 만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음, 첫 번째 몸 만들기 같은 경우 몸 관리를 하고 영양제를 먹고, 어, 구십 킬로그램를 만들고, 그리고 저녁 식사는 어떻게 한다, 스태미너, 유연성 등등 다시 세부적인 여덟 가지 목표를 가지고 몸 만들기를, 어, 구체적으로 계획한 것이죠. 자, 이렇게 드래프트 일 순위를 하기 위해서 세부적으로 육십네 가지의 구체적인 실행 방법들을 생각해낸 겁니다. 자, 한 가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세부적인 행동을 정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 장점, 단점 등 어, 메타인지가 어, 뒷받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요?
투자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워런 버핏이 제시한 투자의 제일 일 원칙인 잃지 않는 것, 이것이 저에게는 어, 목표입니다. 수익률보다 중요한 것은 잃지 않는 그런 어, 노력과 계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잃지 않겠다 어, 라는 투자 목표를 세우면 이제 구체적인 방법이 정해지겠죠. 어떤 주식을 살 것인가, 언제 살 것인가, 언제 팔 것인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어, 나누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잃지 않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이 자기만의 스타일로 만들어지는 거죠. 제가 선택한 방법은 어, 증권사 계좌 중에 어, 종합 계좌가 아니라 연금 계좌를 활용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겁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이거 미국 테크 탑 텐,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 이 세 종목을 가장 좋아하고 있고요. 최근에 새로 추가한 종목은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 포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제 해야 되는 게 언제 살까입니다. 저 같은 경우 매월 초 어, 적립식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좀 떨어졌다 싶을 때에는 어, 추가적으로 더 매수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언제 팔 것인가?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팔 생각이 없습니다. 노후의 생활비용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생활비 마련할 때, 어, 주식을 조금씩 필요한 만큼만, 어, 매도를 할 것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팔 생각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잃지 않겠다라는, 음, 투자 목표를 세우고 구체적인 방안들을 계획하는 것, 이런 것들이, 어, 오타니 쇼헤이가 만다라트를 통해서 자신의 목표를 이뤄가듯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도 자기만의 방법으로 투자 목표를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타니에게 배울 점은 노력입니다. 만다라트를 보시면 짐작하실 수가 있겠죠. 오타니라는 선수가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 얼마나 구체적으로 노력을 했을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잃지 않는 투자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이 필요할 텐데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
다른 말로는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투자자는 수익이 생길 때 욕심이 발동합니다. 또한 손실이 생겨도 두려움이 발동합니다. 시장이 상승장으로 들어가면 또한 감정이 어, 욕심으로 요동치고 하락장으로 시장이 어, 들어가게 되면 두려움 때문에 감정이 요동칩니다. 이런 감정의 흔들림 속에서 사고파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현명한 선택을 위해서는 최대한 마음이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주로 산책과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타니에게 배울 점 세 번째는 실천입니다. 만다라트를 통해서 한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육십사 가지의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는데요. 제 아무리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만의 상황에 맞게 실행 방법을 고민하고 그것을 매일 실천하는 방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 투자를 투자하는 경우 이제 매월 초 제가 적립식 투자를 한다고 말씀드렸고, 종목은 주로 어, 세 가지, 대표적인 세 가지, 음, 그리고 또 세, 최근에 추가한 것도 포함하면 어, 네 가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저는 매일 삼십 분 정도 독서를 하려고 하고 또 매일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합니다. 인생은 어, 장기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주식 투자 또한 인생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를 하고 있죠. 세계적인 야구선수인 오타니도 일류가 되기까지 무려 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야구도 투자도 포기하는 순간, 어, 끝입니다. 작은 희망이라도 품고 끝까지 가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살다 보면 다양한 문제에 우리가, 어, 빠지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변명하거나 핑계를 대는 대신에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집중하는 것. 말하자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한 것이죠. 자, 이 책, 어, 오타니 쇼헤이의 쇼타임에서는 어, 미국 음, 캘리포니아 대학의 살바토레 메디 박사의 연구 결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을 당한 직장인 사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그들이 구조조정 당한 이후의 삶을 추적해서 조사했는데요. 삼분의 이는 심장병, 우울증, 알코올 중독증과 같은 문제를 겪고 있었고 안타깝게도 일부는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삼분의 일은 그러한 징후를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건강한 삶을 누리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어, 저자를, 어, 정리를 좀 해보니까요. 첫째는 자신이 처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타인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둘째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셋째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려는 도전 정신이 넘쳐나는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결국, 어, 종합해보자면 긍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어, 한 줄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오타니 쇼헤이의 쇼타임이라고 하는, 어, 차선책 출판사에서 이번에, 어, 출간한 신간 도서인데요. 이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평범함을 위대함으로 바꾸는 그런 현명한 투자 마인드는 무엇인지 크게 세 가지로 접근을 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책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